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스테이지는 이벤트 올스타즈 슈퍼 프레젠트DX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통솔력은 300이고요. 난이도는 초고난도입니다. 드롭 보상으로 speed up 4개나 treasure rate 2 아니면 고양이 도령 2, 야옹콤 4, 고양이 박사 2, 스나이퍼 2를 안에 중 하나를 반드시 획득할 수 있고요. 중복 가능이고요. 출연하는 적은 7마리입니다. 예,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증정 초고난도. 아, 그냥 완전 스테이지 이름부터 대놓고 선물 증정이라고 하네요. 과연 선물 증정일지 아니면은 선물이 고장났어요. 제가 잠깐 고장났습니다. 야, 뭐야 저거. 엘리트 rabbit이 아니고 저거 뭐 거의 뭐 부활절 토끼가 나왔는데요. 부활절 토끼? 뭐죠? 어허, 선물 증정이라고 하기에는 생각보다 선물이 좀 강력한데 포장이 좀 잘 돼, 너무 딱 포장을 너무 잘 해놨네. 선물을 깔 수가 없네. 선물 증정이라고 하기엔 선물 포장을 너무 잘 해놨어. 선물이니까 포장을 잘 해놓긴 했겠네. 그러면 뭐 또 이해가 되긴 하네. 포장지가 너무 단단해서 이거 뭐 <laughs> 포장지가 뜯기지가 않아. 여기 앞에 있는 애들 두 마리가. 하나 잡았습니다. Good. 잡았는데 1,500원 실화요? 젠느 모아서 가도 될까 이거? 젠느랑 드래곤을 소환할까요? 아니면은 가오를 소환할까요? 근데 가오를 소환하고 싶어도 쟤네가 안 죽는데. 됐다. 이러면 가오 갑시다. 가오 들어가자. 뭐야, 뭐 방금 뭐 쐈는데? 저 모아이 석상이, 황금 모아이 석상이 음파를 쏩니다. 음파가 근데 굉장히 강력하네요. 음파를 맞으니까 한방 컷. 어? Good. 뭐야, 상대 저기 뭐냐, 돼지고기 <laughs> 뭐야 저거. 엘리자베스가 거꾸로 뒤집혀 있는데 실화야? 강무 갑시다. 강무. 선물 증정 스테이지 맞네. 생각보다 쉽네. 이지합니다. 아, 저거 모아이 석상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다. 저 모아이, 저기 뭐냐, 모아이 석상의 음파가 데미지가 굉장히 아픕니다. 예. 자, 뭐 더 이상 나오는 거 없나요? 이대로 끝나나요? 아, 근데 모아이 석상이 딜을 다 하는데? 모아이 석상 지 혼자 딜을 다 해.
무언가 안 나오나요? 이대로 끝나나요? 어허, 가오 죽겠는데 이거. 더 이상 안 나오면 나도 고기방패를 뽑을 필요가 없긴 해. 기다렸다가 백탄양 소환하는 게 더 나을 듯. 톡! 뭐 더 이상 없나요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어허, 이러면은 기다려서 돈 좀 기다려주다가 저 뭐냐 백탄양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탄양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견뎌 견뎌 견디란 말이야. 견뎌. 강무가 빨리 가져야 될 것 같은데요. 더 이상 뭐 나오는 거 없나봐요. 얘가 진보스였네. 뭐야, 더 있어? 잠깐만, 방심했다. 더 있었어. 방심했다 젠장. 방심했다. 방심했어, 방심했어. 더 이상 없는 줄 알았어. 방심했다. 방심했다 데스. 방심했다 데스. 3, 4, 5 가자. 우트야. 우트야! 안돼! 아, 실화야? 네, 방심했어 이거. 더 이상 안 나올 줄 알고. 아, 이걸 못 깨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선물 송환도 이번에 깹니다. 이번에 무조건 깬다. 어허, 돈이 이렇게 안 모인다고? 위험한데. 위험하다 데스. Good. Level up. 상대 뭐 멈추는 능력이 있네. 잡히긴 하나요 이거? Good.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강무를 가면 안 돼. 갈 거면 좀 빨리 가야 돼. 아, 강무 가면 안 돼. 강무가 가면 안 돼. 돈 아껴, 돈 아껴야 돼. 그리고 쟤는 빨간 적이야, 뭐야. 쟤는 빨간 적인가? Good. 완전히 성을 칠 수 있을 때 강무를 보냅시다. 아무것도 안 나올 때. 아무것도 안 나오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지금 한 대, 두 대, 성부 가나요? 세 대, 아, 세 대, 백탄양. 여기서 백탄양이랑 가오가 처리해줘야 합니다. 그렇죠. 아까는 이렇게 못해서, 아까는 가오가 죽었었죠. 그리고 돈이 굉장히 관리가 안 돼서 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가오도 살아있고 돈 관리를 좀 해놨기 때문에 깼죠. 거의 깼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야, 못 깰 것 같은데 약간 방금 좀 불안한데? 저 고릴라 아저씨가 딱 봐도 재수생 같은데, 재수생 고릴라 아저씨, 고3 릴라 아저씨가 지금 폭주했습니다. 폭주했어요. 폭주했어요. 아, 뭐야, 폭주했는데 쟤? 못 깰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 일단 엘리트 rabbit 잡아서 돈 벌어야 돼. 골드가 없어요. 실화입니까? 골드가 없어요. 못 깨냐 이것도? 못 깬다고 이걸? 다 왔는데? 제발. 어떻게 좀 잡아봐. 라인 유지되고 있어 근데. 라인 유지된다. 라인 유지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라인 유지 안 된다. 아니 이게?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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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아, 안 돼! 실화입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까운데? 다시 갑시다. 이번에 깹니다. 이번에 무조건 깹니다. 무조건 깬다. 타임.
드래곤 빼고 꼬맹이 빌더 이렇게 갑시다. 5고기 갑시다. 5고기. 그리고 발키리 소환하지마. 발키리 생각보다 필요 없어. 발키리 소환 no no. 발키리 소환할 바엔 돈 아끼고 나중에 가우나 백탄양 한 번 더 소환하는 게 나을 듯. 손가락 부러질 것 같지만 견디십시오. 견뎌 견뎌. 잡아주고 level up, level up 잡아주면은 level up 나왔으면 speed up 끄고 기다려. 5 5고기. 아, 4고기 가도 돼. 아직 4고기 가도 돼. 고릴라 아저씨 나오는 게 아니면 4고기 가도 돼. 알렙 찍어주고 이번에는 좀 천천히 천천히 잡아주고. 아, 돈 상태가 좀 안 좋긴 한데 일단은 한 번 더 나올 거란 말이죠. 한 번 더 나올 때까지 돈 벌어. 기다려. 뻔하지 마. 2페이지 있어. 2페이지. 최대한 기다려. Good. 계속 기다려. 계속 기다려. 이번에 깹니다. 진짜 이번에 진짜 깹니다.
슬슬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젠을 좀 그만 소환하고. 아우, 풀 돌아서 깼어. 진짜 깼어. 깼는데 빨리 나와주지 좀. 슬슬 나옵니다. 저게 30만 되면 나온다. 제발. 나온다. 이제 슬슬 나온다. 언제 나오냐? 한 마리만 더. 그만. 아오. 아, 진짜 한 번을 왜 이렇게 못 치냐? 좀 타이밍이 참 거지 같아. <laughs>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맞고. 자, 슬슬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죠? 왜 안 나오죠 얘네? 자고 있나요? 녹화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죠? 나왔습니다. 고고기 Good. 흐름 봐. 아직 아니야. Good. 또 나왔죠? 발키리 멈춰! 백사냥. 무트 아닌 것 같아. 무트 맞을 것 같아. 계속 나오네. 무한젠인가 얘네? 이러면 좀 빡센데. 초고난도 값 하는데 이러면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무트. 아, 끝났다. 끝난 것 같아. 끝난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물 증정 초고난도 선물이 굉장히 포장을 진짜 한 10겹으로 했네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아이템 speed up 4개 획득. 좋아요.
이거는 뭐 더 또 깨면은 더 뭐 주겠죠. 이것도 적으로 포함해? 이 모아이 석상 성도 적으로 포함하네. 여튼 이벤트 올스타즈 슈퍼 프레젠트DX였습니다. 안녕.